안녕하세요. 오늘도 클린한 하루를 위한 생활 꿀팁을 전달드리는 오클입니다. 혹시 케이블 타이 집에 하나쯤은 있으실 텐데 이게 쓰임새가 참 많습니다. 케이블 타이는 보통 어디 묶거나 고정시킬 때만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. 묶을 때 말고도 우리 생활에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이 케이블 타이입니다. 지금부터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빠르게 공개할 테니까요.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꿀팁! 보통 테이프를 사용하고 잘라야 하는 순간 칼을 찾아서 자르시거나 이로 끊으시는 경우 많으시죠? 케이블 타이로 쉽게 테이프 절단 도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먼저 테이프에 케이블 타이를 감아서 고정해 주세요. 여기서 꽉 조이게 될 경우 테이프 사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. 약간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핵심입니다. 그리고 케이블 타이를 사선으로 날카롭게 잘라주세요. 사선으로 잘린 케이블 타이는 테이프 절단용 칼로 변신하게 됩니다. 커터 칼보다 더 쉽게 잘립니다. 두 번째 꿀팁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길고 두꺼운 케이블 타이와 가위만 있으면 됩니다. 우선 케이블 타이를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반대편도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이렇게 아래까지 사선으로 계속 잘라주신 뒤에 세면대에 한번 넣어보세요. 세면대가 막혔을 때 안에 막혔던 이물질들을 빼낼 수 있습니다. 굳이 뚫어뻥이나 청소 용액을 쓰지 않아도 세면대 청소가 가능하죠. 세 번째 꿀팁! 보통 케이블 타이로 무언가를 묶었을 때 다시 풀려면 그동안에는 케이블 타이를 잘라서 해체하셨을 텐데요. 칼이 없으면 풀지도 못하고 정말 답답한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. 이럴 때 정말 쉽게 푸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케이블 타이에 이쑤시개를 꽂아주세요. 지금 보시는 부분에 꽂아주시기만 하면 어린아이도 풀 수 있을 만큼 아주 쉽게 풀립니다. 마지막 꿀팁! 여름철에 편의점에서 얼음컵을 사서 음료를 마시거나 커피를 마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여름철에 얼음컵을 사용했을 때 따로 종이컵 홀더가 없으시면 실온과 얼음컵 사이에 온도 차이가 발생해서 컵 표면에 물기가 생기는데요. 이거 참 불편할 때가 많았습니다. 이럴 때 케이블 타이만 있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케이블 타이로 손잡이를 만들 수 있는데요. 먼저 컵 상단과 하단에 케이블 타이를 둘러주고 끝을 잘라줍니다. 그 뒤에 상단과 하단 사이에 케이블 타이를 넣고 고정시켜 주십니다.
그러면 짜잔! 이렇게 얼음컵의 손잡이가 만들어졌네요. 이번 여름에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집에서 남는 케이블 타이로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소한 꿀팁을 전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